안녕하세요. 북두시민혁명군의 전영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북한 평양에 무인기가 날아왔다는 그런 보도에 대해서 북두시민혁명군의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북한 평양에 무인기가 날아와 북한 비방에 전단지를 뿌렸다고 보복을 하겠다는 북한의 경고가 있었습니다. 이런 일은 문재인 정부가 이 북한에 보인 비겁한 평화가 부른 결과다. 이거를 먼저 지적하고 이 문제를 들여다봐야 합니다. 이런 보복을 하겠다는 북한의 경고는 이 한국을 얼마나 깔보면은 그런 공갈 협박이 통할 거라고 생각하는가, 이런 거를 먼저 지적하는 겁니다. 북한이 지금 하는 행동은 그 순경, 쉽게 말하면 경찰의 제일 하급 조직 하나가 충분히 제압할 수 있는 그 동네 깡패나 조직 폭력배들이 하는 협박인 겁니다. 절대 한국은 단호하게 대응해야 된다. 이런 주문을 먼저 하고 지금 현재 일어난 현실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북한 평양에 무인기, 드론이 침범을 했다, 혹은 거기에 잠입을 했다, 이런 문제가 있다는 것은 더구나 평양, 그리고 북한의 제일 중요한 핵심부에 그런 무인기나 드론이 거기에 잠입을 했다, 혹은 침입을 했다 하는 그것은 거기에 만약에 핵폭탄이나 혹은 요인 암살을 기도하는 그런 행위를 할 수 있는 무기가 실렸다고 한다면은 얼마나 큰 위험한 일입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첫째로 이 현실을 들여다볼 때 그 주체가 누구인가, 그런 행위를 한 주체가 누구인가에 대해서 첫째 한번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 행위를 한 주체를 추론해 볼 때 북한을 공격하려거나 혹은 개방시키거나 또는 그 지도부인 김정은 일당을 그 해산시키는 혹은 암살하려는 단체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추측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이번 무인기를 침투시킨 그런 단체나 세력은 지명이 될 것이지만은, 그러나 그 외 무인기 정도를 날릴 수 있는, 침입을 시킬 수 있는 준비를 하는 단체라든가 혹은 그런 능력이 있는 단체가 많이 있다는 것을 추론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 대상에는 한국 군부도 있을 수 있다. 쉽게 말하면은 정보를 통해서 볼 때 북한을 지금 흔들면은 통일을 시킬 수 있겠다는 영웅심을 가진 어떤 사단장이라든가 첩보부대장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그 군부의 지도부를 무시하고 자신의 소영웅심을 실천하는 그런 세력들도 있을 수 있다. 세상 일이라는 건 워낙 다양하게 벌어지고 있으니까 그런 세력도 있을 수 있다. 그렇지만은 민간으로 이렇게 확대해서 들여다보면은 첫째는 북한에서 반체제 운동을 했던, 한국으로 말하면은 운동권 세력들이 탈북을 해서 중국이나 미국 혹은 한국에서 조직을 만들어 그 반체제 운동의 연장선상에서 그 김정은 체제를 붕괴시키려는 그런 세력들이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그 단체가 하나로 그 결속되어 있을 수도 있고, 거기에 대한 북한을 붕괴시키는 것에 대한 강온의 좀 강경파 혹은 온건파의 스펙트럼으로 한 서너 개 단체로 그 분류되어 있을 수 있다. 혹은 따로따로 단체를 조직하고 있을 수도 있다. 그래서 북한과 북한의 반체제 운동 세력의 일부가 탈북을 해서 중국, 한국, 미국 등에서 활동하면서 조직화되어 있는 단체가 있을 수 있다. 또 두 번째의 어떤 부류는 탈북을 했는데 그냥 북한에 있을 때는 노동자였고 평범한 생활인이었는데 탈북을 한 이후에 여기 와보니까 너무 속았다. 그러니 북한 인민들을 구해야 되겠다는 이런 사명감을 느껴가지고 탈북한 이후에 어떠한 반북한 어떤 단체를 조직한 세력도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북한 연계된 조직으로 분류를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한 부류는 한국 내에 반북 단체로서, 반북한 단체로서 통일운동을 하는, 쉽게 말하면 한국 내의 반국가 단체는 북한으로 한국을 혼란시키거나 붕괴시켜서 북한으로 통일하자는 것이 반국가 세력이라 한다면은, 한국 내에 한국을 중심으로 반북한으로서 북한을 붕괴시켜서 통일하자는 한국 내의 세력도 있을 수 있다. 한국 내의 통일운동이라든가 반북 인사들에 의해서 그런 조직이 만들어졌을 수도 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부류로서는 국제적으로 반공산주의 단체, 미국의 그 백인 우월주의를 주장하는 단체가 전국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조직되어 있는 것처럼, 아니면은 적군파, 공산주의 세상을 건설하자는 공산주의 단체들이 그 국제적으로 조직되어 있는 것처럼 그 반공산주의 단체라든가 인권운동 단체, 뭐 환경운동, 기타 여러 가지의 세계 평화를 위해서 움직이는 단체들이 핵을 보유한 북한을 쉽게 말하면 붕괴시켜야 되겠다. 뭐 이런 그 우리가 파악되지 않는 내심으로 북한을 공격할 수 있는 단체들도 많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단체들이 서로 연대를 하기도 하고 어떤 이벤트라 할까, 어떤 테러라 할까, 여러 가지 이런 일에 대해서, 사건에 대해서 사건마다 서로 협력하는 체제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다. 쉽게 말하면은 지금 북한에 대한 세계적인 여론이 좋지 않기 때문에 북한을 붕괴시키려는 조직이 우리 생각보다 많다. 이런 것을 먼저 지적하겠습니다. 둘째로 북한의 군사적 무기체제나 무기 환경이 열악하다는 걸 알 수 있고, 또 군 내부의 조직이나 기강이 해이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비록 무인기이고 드론이라 할지라도 평양 중심부까지 그 침투가 가능했다는 것은 이런 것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적어도 거기는 우리 한국 서울에도 대공에 대해서 철저한 준비를 합니다. 물론 그 틈을 비집고 드론이 날라오기도 하고 이러지만은 청와대 위에, 용산 대통령실 위에는 못 날아갈 거 아니겠습니까?
비록 무인기이고 드론이라 할지라도 평양 중심부까지 그 침투를 했다라는 것은 그 무기체제가 열악하고 조직 내부의 기강 혹은 조직이 느슨하다 이런 것이 충분히 증명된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일이 벌어진 군사적인 이유는 첫째, 북한 전체가 경제적으로 열악하기 때문에 군의 보급이 빈약하기 때문에 무기체제가 노쇠했고 노후화되었고 새로운 장비가 보급되지 않기 때문이고, 또 그 하급 병사들에게는 식량이라든가 군복, 기타 복지시설이 열악하기 때문에 김정은에 대한 혹은 체제에 대한 그 충성도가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를 지적하자면 한국군의 무기체제에 대한 정보와 국군의 날 행사를 접하면서 그동안 북한이 알고 있었던 군사정보와 달라서 북한군의 사기가 월등히 떨어져서 북한군 자체에서도 굉장히 내부적으로 당황을 하고 있다. 이런 점을 지적할 수 있을 겁니다. 더구나 김정은이가 얼마 전에 발표한 통일포기론과 이 국가체제는 군의 사기를 떨어뜨리고 군과 김정은과의 대립관계를 만들어가고 있을 수 있다. 이런 점을 추측을 합니다. 이것이 군 내부 기강을 해이하게 하는 것 아닌가. 왜냐하면은 군의 그 어떤 권력과 지위, 그런 사기는 외침이 있을 때라든가 혹은 북한의 입장에서 통일에 대한 당위가 있을 때 그 권력의 위치 혹은 사기가 올라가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 중요성이 강조될수록. 그런데 이제는 통일을 하지 않겠다 하는 것은 군이 우선순위에서 밀려나가는 것이 되니까 이런 군 내부의 불만과 당혹감이 북한 내부의 조직과 그 어떤 기강이 해이해지게 만들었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김정은의 리더십이 흔들리고 있다는 증거라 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과 정보소통 매체를 통해서 세계의 변화와 한국의 발전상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해방정국과 분단 상황에서 월등히 뛰어났던 북한이, 월등히 우위에 있던 북한이 한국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낙후되었다는 현실을 인식하게 됨에 따라서 북한 내부가 김정은 체제, 쉽게 말하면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으로 내려오는 통치체제가 얼마나 잘못되었던가, 이런 현실을 인식하게 됨으로써 그 북한 내부가 김정은의 리더십을 따르지 않고 그 동요가 심하다는 것을 이런 점에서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다 이겁니다. 그리고 이런 북한 내부의 동요가 심하다는 것은 여러 곳의 세계 언론을 통해서 보도되고 있는데, 지금 현재 북한의 내부 동요는 군이라든가 보위부라는 감시체계나 물리적인 강제로는 통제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 이런 것을 반증한다. 그렇게 추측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이런 그 어떤 내부 동요가 우리가 생각하는, 한국에서 생각하는 것보다 더 심하다. 그래서 김정은이가 굉장히 당황을 해가지고 통일 포기론이나 두개 국가론을 선언을 한 그 발표가 어떤 검증이라든가 주변의 상의 없이 급하게 발표된 거 아닌가, 혹은 급하게 내뱉어버린 게 아닌가라는 이런 추측을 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지금 현재 내부 통제가 안 되든가 내부 그 어떠한 그 분열 혹은 리더십의 혼돈이 아주 심각하다, 이렇게 분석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북한의 통일은 우리로 말하면 헌법 제9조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 통일을 포기하려고 하면은 사회주의 국가로 통일한다라고 구조에 명시를 딱 해놨습니다. 그런데 그 김정은이 통일을 포기를 한다 이러면은 헌법을 그 조항을 개정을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분단 이후에 이때까지 북한을 유지해 온 것은 남한이 식민지, 미국의 식민지 상태로 있기 때문에 밥도 못 먹고, 그래서 우리가 가난하지만 돈을 아껴서 자립경제를 해가지고 주체경제를 해가지고 남한을 해방시켜야 된다면서 우리가 어려움을 참고 그 남한을, 한국을 식민지 상태에서 벗어나게 해서 우리가 구해내야 된다면서 북한의 어려운 상황을 한국의 식민지 상태에 비유를 해서 그 체제를 유지를 해가 왔는데, 지금 통일을 포기하자는 것은 남한을 식민지 상태에 그냥 두자는 말밖에 안 되는데 이것을 어떻게 인민들을 설득할 수 있겠느냐, 이런 어려운 문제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두 개 국가론입니다. 지금 그 북한은 미국과 맺은 유엔과 맺은 정전협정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한반도 전체가 한국의 영토이고 그 어떤 괴뢰 혹은 북한에서 불법적으로 점거를 하고 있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북한은 영토 조항을 그 법에 명시해 놓은 것이 없습니다. 왜? 지금 현 상태의 그 어떤 정전협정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 영토 조항을 그 일부러 그 애매하게 하기 위해서 그 영토 조항이 없어요. 그러면은 자기들이 그 법을 두 개 국가론이라고 말하자면은 그 영토 규정, 쉽게 말하면은 영토, 영해, 영공에 대한 규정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면은 그 만들면은 모순이 있는 게, 그거를 만드는 순간에 정전협정을 인정하게 되는 꼴이 되니까 아주 이것이 정리하기가 어렵다. 그런데 어떻게 김정은은 그런 통일 포기론과 두 개의 한국 한반도 내의 두 개 국가론을 주장했는가에 대해서 지금 현재 그 통일 문제라든가 북한 문제 연구에 있는 사람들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 이렇게 된 이유는 김정은이가 지금 통제할 수 없을 정도로 북한 내부가 흔들리고 있으니까 급하게 지금 그 선언을 한 것이 아닌가, 이런 추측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김정은이가 지금 이야기하는 대로 북한의 주권이 미치는 영역에 대한 규정을 해야 되는데 이 지금 문제가 논리적으로 풀리지 않는다. 그거를 영토 규정을 해버린다 하면은 정전협정을 인정하는 꼴이 되는 거예요. 이제껏 전쟁 이후 약 한 70년을 지탱해온 정전협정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휴전선을 자기들은 넘어와도 된다는 자기들 법에 의해서 넘어오고 그 공비를 보내고 그러는 겁니다. 그런데 이거를 영토 두 개의 국가를 실현하려면 영토 규정을 뭐 헌법은 아니라도 법에서라도 규정을 해야 되는데 그런 아주 표리부동한 논리적인 모순이 발견되고 있다. 그런데 이런 어려운 문제와 더불어서 권력투쟁이 일어날 확률이 있다는 겁니다. 뭐냐?
지금 군 중심으로 국가 운영을 해온 북한에서 군이 왜 우위에 있느냐? 통일을 해야 되니까. 그리고 남한을 미국의 식민지로부터 해방시켜야 되니까 무력으로라도 통일을 한다는 그런 주장을 북한 권력들이 해온 겁니다. 그래서 핵폭탄을 만들어서 미국을 쏘아가지고 미국을 한국에서 쫓아낼 거라고 이렇게 해방시킬 거라고 주장해 왔는데 통일을 안 하게 한다면 군부, 핵 문제가 아무 근거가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왜? 핵이라는 게 한국 사람을, 우리 민족을 죽이기 위해서 핵을 만들었다. 이거는 김정은의 어떤 사회주의 국가 건설이라는 김일성이 만드는 국가 건국 이념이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그 핵을 미국 놈을 위해서 써야 되는데 우리 같은 민족을 죽이기 위해서 쓴다 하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통일을 지금 포기를 한다고 하면은 그 식민지 상태로 그대로 둘 뿐만 아니라 군의 권력이 우선순위에서 밀리면서 군이 지금까지 그 유지해왔던 북한의 군 우월주의의 군 우위의 국가 경영이 완전히 바뀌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군부가 쉽게 말하면은 권력을 잃어버리고 국가 운영의 우선순위에서 밀려남으로써 군부들이 소외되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군부들이 그것을 방치할 것인가? 이 문제에 대해서 북한 전문가들이 굉장히 이게 의심스럽다. 김정은이 군을 어떻게 설득을 했겠느냐? 이런 문제로 비추어 볼 때 생각보다 지금 북한은 군 내부 동요 혹은 지금 정보의 발달에 따라서 한국의 지금 발전 상황이라든가 북한의 잘못된 통치에 대한 여러 가지의 정보에 의해서 내부적으로 굉장히 분열되고 있다. 그러니까 군부가 통일을 하지 않는다면 그 무기를 쉽게 말하면 무기를 개선할 필요도 없고 핵을 개발할 필요도 없고 미국으로 쏘는 미사일도 만들 필요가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군 내부의 동요가 굉장히 심하다. 이런 추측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 태풍의 눈처럼 한국은 평온하지만은 한국의 많은 과제와 숙제가 떠안겨지게 되었다. 북한의 변화에 대해서 한국도 무언가의 어떠한 변화에 대처할 대책을 세워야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가장 먼저 발언을 한 사람이 북한 대변인을 자처하는 임종석이 아무 준비 없이 김정은에게 화답하는 그 통일 포기론과 두 개 국가론을 가지고 기자회견을 했어요. 이런 것을 추측해 볼 적에라도 그 북한 내부가 우리 지금 한국 국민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심각하다. 왜? 그 임종석이도 아무 준비 없이 그걸 발표를 해가지고 공산좌파들에 의해서 엄청난 비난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무 말도 안 하잖아요. 이런 거를 보면은 김정은도 아무 대책 없이 이야기했고 임종석이도 아무 대책 없이 어떤 깃발을 들었다. 이런 상황을 전제로 해 볼 때는 북한이 굉장히 지금 흔들린다. 또 한 가지의 반정은 지금 현재 이재명을 방탄하는 이유라고 추측을 하면서도 국정감사에서 지금 그 공산좌파들이 굉장히 당황하고 아무거나 질문하고 아무거나 던지면서 이 국정을 혼란시키려고 굉장히 노력하는 것을 보면은, 왜? 한국이 혼란을 하면은 북한이 조금 숨을 돌릴 수 있잖아요. 그런 낌새를 버릴 수가 없다. 이런 입장에 볼 때 북한이 생각보다 심각하다. 그러니 한국도 거기에 대한 대책 혹은 프로그램을 빨리 만들어서 우리 국민들과 같이 공유하고 준비해야 된다. 이것을 이번 평양의 무인기 침투에 대한 북한의 항의를 분석하는 북두시민혁명군의 입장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한국 내에 윤석열 대통령이 선언한 반국가 세력, 쉽게 말하면 통일을 방해한다든가 또 통일을 방해하기 위해서 한국의 국정 혹은 한국의 내부를 소란스럽게 하는 이런 세력들에 대해서 엄중한 경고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그 경고를 실천함으로써 반국가 세력과 혹은 통일방해 세력, 그리고 북한을 도와주려는 남한의 사회를 혼란시키려는 세력에 대한 그 선언에 맞게 처벌하는 실천을 보여야 한다.
이런 그 반국가 세력, 반통일 세력, 한국 사회 혼란 세력을 척결해내면서 이 국민들을, 우리 국민들을 통일이란 문제로 통합시켜 가지고 그 정책을 강화하고 그런 통일 실천 운동을 지금부터 활발히 해 나가야 한다. 한국은 통일을 북한처럼 포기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훌륭한 기회에 반드시 통일을 이루어내자, 이런 문제를 여러분과 같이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결론은 앞으로 정말로 어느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시간에 통일이 이루어질 수 있다. 즉 통일이 가시권에 들어왔다. 이런 점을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우리 북두시민혁명군도 이 우리의 시민혁명 정신을 북한에 전파하고 활동할 수 있는 날을 기다리면서 더욱 우리 모두 조직을 열심히 하고 또 공부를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통일에 대한 기쁨, 노벨 문학상을 탔듯이 어느 날 갑자기 닥칠 통일을 기대하면서 그 범죄 집단들, 이재명 같은 아주 악랄한 악인들을 완전히 쌀에서 돌을 골라내듯이 골라내서 이 사회에서 추방해야 한다. 이런 각오를 더욱 굳건히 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북두시민혁명군은 이제 오늘 강의처럼 우리 한국 사회를 더욱 질적으로 성숙시켜 나가면서 이런 성과를 북한에서 북한으로 전파하고 활동할 수 있는 날을 기다립시다. 여러분 늘 감사합니다. 혹 북두시민혁명군의 시각 혹은 주장에 동의하시면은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